어? 와, 씨. 쟤 뭐하냐, 저기서.
몰라?
아, 옆으로 돌아서 살려주면 되는데. 걔 보스네. 살려, 살려, 살려. 타이밍 된다. 타이밍 나온다.
지금 게이지 안 올라가?
나 안 보여, 그거 원래.
아, 그래? 아, 됐다.
됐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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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내가 저 형도 살리고 올게.
어. 내가 어그로 끌고 있을게.
잠시간에 소강 상태.
남도에 입 돌아간다. 빨리 살려주라.
입돌.
아, 여기 따뜻해서 입 안 돌아가.
와, 씨, 뭐, 뒤 미쳤네, 이거 완전히.
존나 아파. 특히 그리고 심지어 저격이 아닌데 존나 아파.
아니, submachine gun이라서 붙으면 극딜 들어와. 엠피파이브가, 씨.
괜찮아. 괜찮아, 우린, 우린 특수로 이길 수 있어.
엠피파이브가 그래서 강해.
은정 마무리.
야, 마무리.
Good, good.
오케이.
됐어, 됐어.
형, 아이템 네 개 줬다.
씨발, 절놈들 나는 세 개 주던데.
바템 세 개, 모자 한 개.
어, 나 저기 의상 있다. 좋아. 양모 스카프. 좋아요.
자, 어, 여기 또 있다.
더 뭐 있어?
바템 상자.
어? 권총 나왔다.
오, 십팔 됐다. 어, 여기 화, 에코 있네? 뭐야?
You can't do this. You'll take out the power for the whole city.
Only gonna do it if we have to.
호흡 마스크.
If our place in the city is not respected.
공격력 오천짜리.
다니엘 화이트.
'Cause if we don't get a place, then my people will make sure nobody's got a place.
아르.
And until then, we gonna live.
조안 브래들리.
야, 나 이거 방어, 아, 뭐냐, 도끼 먹었는데 괜찮네?
I'm headed back to Lex. Keep this place warm for me.
이백이십이야, 방어력.
Or don't.
미쳤다.
Your call.
오, 군용 엠구. <laughs>
엠 나인, 엠 나인.
엠구.
영정 이거 방어력 이백이십짜리요. 지림. <laughs> 와, 진짜. 오. 바꿔, 바꿔.
음, 딱히 그거 말고 뭐 득이 없네?
이게 이걸로 바꾸면은 더 좋을라나? 스킨?
시끄러.
<laughs> 싸닥쳐.
저거, 저거 어디서 나온 노래다, 저거? 요츠바랑 뭐 이런 데 나온, 저거, 아즈망가 대왕인가?
모르겠다. 한번 써봐야지.
아즈망가 대왕이래.
음, 저거 무슨 할아버지의 뭐, 뭐 그건가? 그, 그건가? 그건 것 같은데.
근데 얘는 한곡을 무한반복으로 들어서 누가 내 맨날 <laughs>
그럴 수 있어.
어, 껐다! 형.
어, 좀 닥쳐.
딴 거 같은데 진짜 소리 좀 줄여줄래?
이게, 아, 서브머신건이 이게 좋을라나?
상경 녹화 중이지?
응?
유튜브 녹화 안 하고 있어?
하고 있는데?
아, 그럼 노래 들리면 안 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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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는 돼, 그 정도는 돼. 좀만 줄여달라 이거지, 내가 말.
깨알같네, 씨.
들리면은 그 뭐지? 그, 어, 잘려.
잘려!
근데 저번에 롤 바, 뭐냐, 방송하는 거 보니까,
근데 저런 것도, 저런 것도 다 감지되더라.
음. 야, 구글, 야, 알파고도 만드는데 저런 거 뭐 다 잡아내지.
아니, 그니까 롤 하는 애는 저번에 이거 음악 같은 거 틀고 하던데? 아닌가?
얘는 엠씨엠 있는 애.
엠씨엠?
어.
뭐냐, 그게?
말이 많어, 얘들. 어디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결론. 이거 아니야.
모르겠다.
나, 이거 깬 거 아니야?
뭐 어디 뛰어내릴까? 아, 여기네, 여기.
깬 거잖아.
씨발. 뭐야? 아, 일로 가자고?
어마.
깬 거잖아, 깬 거.
야, 오랜만에 빛 본다. 아, 씨발, 눈 아파.
아우, 씨.
눈 존나 아팠어, 방금.
템 상자 없냐?
십육, 십칠, 십팔이지. <laughs>
어.
십육, 십칠, 십팔.
사십칠이야?
어. 어디 가지?
일단 밖으로 나가보자. 이야, 바뀌다.
다음 미션이 이십, 이십 렙째.
나 안전가옥 갔다 올게.
근데 큰 마을, 큰 마을 오라던데?
응?
나도 큰 마을 갔다 올게.
큰 마을 오라 했잖아.
응. 나도 가야지.
금방 갔다 오는데 뭐.
오랜만에 한번 가야지.
야, 그래도 fast travel 없었으면 이 게임 망했겠다.
최신 스컬캡이라서 씨발 껴봤던 비니였어. 꺼져.
어? 친구 누구지? 아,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거 미션 다 깨잖아.
어.
깨고 마지막 미션 그냥 계속 빙빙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어, 그 루리웹에 누가 올린 애 있는데 삼십 레벨 찍은 사람들 다른 거 뭐 파밍 어디서 하지 이러지 말고 마지막 미션 하드만 존나 돌래.
음.
그 보라템 다 맞춘다고 일단.
역시 김치맨들 그런 거 잘 찾아내.
음, 그렇게 해서 다크 좀 가래. 근데 뭐 우리도 찾잖아 그러고.
아니, 그냥, 아니, 난 딱 봐도 그냥 각이 딱 그거구만.
어, 각이 그거야. 그거밖에 답
<laughs>
아, 나 근데 그런 거 싫던데.
없어.
노가다 하다가 질리잖아. 아니야?
왜 우리 옛날에 던전 디펜더스 할 때도 그런 노가다 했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하면 금방 질리던데 나는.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할 필요 없고 적당히 하다 보면 된대. 뭐 한 다섯 바퀴 돌면은 보라템 다섯 개 아홉 개 떨어져.
아니, 지금 미션만 하면서 지금 스토리 보고 있는 거잖아, 우리.
응, 응.
그러니까 스토리 다 본 다음에 마지막에만 저거 돌면 된다, 이 말이지.
뭐 그렇다고 존나 많이 돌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음,
어. 내가 볼 때는 한 판에 일억씩 하는 거 보니까 딱히 그렇게 존나 많이 하- 해야 되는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한 판에 막, 음. 보라템도 한 판에 다섯 개 떨어지고 그런데 기본으로.
보급품 업글 해줘야겠다. 가서.
업글하러 갑시다.
아따. 나 저격총 데미지 오천짜리 먹었는데 졸라나?
오천?
어.
기다려봐.
Doing good work, but we can't let up now.
그냥 기본, 그냥 총의 스탯이 오천이야, 지금.
Remember, watch your back out Fighting a good fight.
씨발, 내거, 내거 사천삼백밖에 안 되는데.
Do what I can from here.
아, 그래? 엄청 좋은 거네.
어, 좋지.
병기고.
헤드샷 데미지 백이십 퍼센트, 안정성 이십일 퍼센트 증가.
수련은 수련 타임이야.
야, 나 링크 푼다, 드디어, 씨발. 링크 내가 처음 푸나?
링크 스타터.
링크 스타트. 나보고 쓸만하대. 쓸만한 새끼래.
자원 탐색반, 엄폐사격.
어, 모신나간트네.
모신나강이 바렛보다 세다고?
모신나간 존나 세.
바렛보다 세, 원래?
바렛보다 세진 않는데 존나 세, 원래.
깜짝 놀랐네.
카 구십팔이랑 이런 건 진짜 미쳤어.
어...
존나 그냥.
이거는 그냥 좀 더 모아가지고 천짜리 까야겠다.
형, 그 천짜리 하기 전에 미리 오백짜리 하나 까야 되는 거 있는데, 조건에. 깠어?
아, 그래?
어, 원래 있어.
아, 그걸 까야 돼?
그거 형, 천짜리 보면은 형이 안 깐 거, 나오, 뭐냐, 볼 수 있어.
앞에 두 개 까야 될걸?
그 두 개 해야 된다고 돼 있거든, 오백짜리?
응.
이거 폴 로즈랑 대화하랜다. 기술동에 있는 아저씨.
생존 가이드북.
기술동 미션만 존나 했어.
아, 이제 보안동하고 의료동도 해야지.
아니야, 하나씩 대, 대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영주형의 불만은 지금 우리가 기술동 연달아서 세 개 했잖아.
응, 알아, 알아.
아까 맨 처음에.
나 기술동 씨발 안 하는데, 누구 씨발 기술동만. 공돌이 새끼들아.
아니, 아니, 형, 보- 형, 의료동 때문에 그래? 아니면 뭐 보안동?
아니, 나는 그냥 공부를 하고 싶을 뿐이야.
보안동은 랩제가 너무 높아서 그랬고, 의료동은 다 끝냈잖아.
폴로즈 어딨냐, 씨.
기술동에 있어. 그 이 층에 구석에 있던데? 십새끼.
아이씨, 공돌이들은 구석 있어야지.
형도 공돌이 아닌가?
난 중간에 때려쳤으니까 아니지.
아, 그럼 공돌이 되다 말았네. 형은 공이네, 공.
아, 있다. 야. 어, 대화하는데 대화가 안 뜨는데?
난 모르겠다. 이거 다 하나씩 까야지. <laughs> 기술동은 이 층이지?
어.
뭐야, 대화, 아, 여기, 아, 씨. 야, 여기 사람인데 꼭 굳이 이 컴퓨터랑 이, 이거 무슨 벨 눌리듯이, 씨. 소리 관심 없어, 씨. 꺼져. 이거 식당에서 긁었잖아.
야, 근데 이거 내, 이거 내가 대빵인 거 아니야?
안 그렇냐? 식당에서 <laughs>
뭐야, 여기 이 층이 어디더라?
반찬 좀 더 주세요 하는 거랑 똑같지 뭐.
그 왜 맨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정면으로 가면은 이 층 올라가는 길이 있잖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아, 저기 헷갈려, 여기.
전술링?
계속.
나도 기술동은 잘 안 와서 헷갈려.
아, 나 기술동인 거 안 하는데. 그냥 바로 천짜리 찍어야지.
천짜리 찍어! 뭐하래. 기술동 솔직히 효과 의미 없어. 존나 구려. 나도 링크 뽑으려고 이렇게 한 거지, 지금. 링크 해야 기술 세 개 쓰잖아.
링크 스타트.
링크? 뭐 올려야 되는데?
어.
링크가 뭔데?
링크 그거 천 원짜리 풀어야 돼. 그럼 링크 생겨.
천짜리.
아, 기술 지원반 이거?
응.
어.
그럼 이거 하려면 통신반 이거 뚫어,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오백짜리 맨 처음에 하나 하잖아. 그 다음에 하나를 더 풀고, 그 다음에 천짜리.
음. 어, 나 바로 풀 수 있다.
제작대에서,
바로 풀어.
음. 이거 기술 지원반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전술 링크 특진,
어, 어, 그거야, 그거.
응.
에너, 어, 엔지니어. 전술 링, 전술 링크 이거?
그거 하면은, 어, 그 공격력 오십 퍼센트랑 치명타 오십 퍼센트 올려줄걸?
어. 음.
버프로? 보스 잡을 때 쓰면 좋을 것 같더라. 이거 제작대에서 뭐 바꿀 수 있댔는데?
전술 링크 올렸어.
뭐 어떻게 바꾸는 거야? 아, 이건가?
링크 스킬이 있다. 스킬로 재사용 대기 시간이 매우 긴다.
어, 존나 길어. 보니까. 한경 그거 링크 풀었어?
음, 천짜리 풀었는데?
그 풀면은 무슨 뭐 제작대에서 아이템을 변형할 수 있다는데 제작대 좀 찾아봐.
음.
못 찾겠다. <laughs>
제약도,
제작대 그 기, 거기에 있잖아.
아니 아니 맨 앞에 있는 거 말고. 아, 거기서 하는 건가? 잠깐만. 그거 말한 건가 설마?
전술 링크.
특전. 아, 제작대 맞네. 디비전 기술 재료가 뭐지?
아, 기술, 아, 전술 링크 이게 그거 뭐지? 양쪽으로 해가지고 쓰는 거구나.
어, 엘알.
회복, 회복 링크. 아, 아노, 니는 회복 링크 이거 찍겠네?
음. 뭐, 포인트 부족해서 못해, 지금.
특전, 특전도 찍어야 되는데?
특전 찍는 거 아니야. 패시브야. 자동으로도.
찍을 필요 없어.
장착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장착 없어. 그거 그냥 패시브라서 좋아.
기술. 기술도 이거 장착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전문 기술은 장착해야 하는 패시브고 특전은 그냥 패시브야. 열어두기만 해도 돼. 장착 없어. 좋던데 그래서 특전이?
아, 이거 그냥 활성화되는 거구나.
어.
어, 졸라 많네, 근데 이거?
응. 많어.
야, 이제 기술동 안 해도 되겠다, 씨.
난 다 했어.
그지 같다. 나 의료동 팔백 있는데 뭐 할 수 있지?
난 의류 그 모아서.
아, 의료 이백 더 모아야 되네? <laughs> 링크 풀라면.
돈 더 모아서 차라리 병참반에서 무기 좋은 거랑 사는 게 낫겠다, 씨. 돈 몇만 모아가지고 그냥.
어, 유해물질 보관소나 올려놔야겠다, 일단.
군용 에이케이로 바뀌었네. 에이케이 데미지 천이백이야. <laughs> 미쳤다, 씨. 정신 나갔네, 씨.
그거 써라.
너무 비싸서 못 사.
얼만데?
이만 오천 원.
씨발, 돈 좀 주고 싶네.
와, 에이케이, 씨. 쩐다.
일단 파티원 딜이 높아야 우리도 높아지는 건데.
나는 뭐 지금 딜 뭐 나쁘진 않은데.
영정, 옆에서, 옆에 있는 사람이 그, 아즈망가 대왕 오에스티 중에 그 뭐, 룰루랄라 그러는 거 있잖아.
뭐.
그 무한반복, <laughs> 씨발.
룰루랄라? 뭐지?
어. 오프닝 아닌가, 이거? 맞아?
룰루랄라 따다다다다다다다.
어, 그거, 그거, 그거 멘탈 나가겠다.
그거 환청 케이크 아니야.
그거 존나 들으니까 미치겠다.
왜 그 노래 좋은데?
Remember, watch your back out
아, 그니까 너무, 아, 한 곡 반복해서 듣는다고, 무한반복.
하...
나도 원래 한국 방법했어.
아, 그래?
어.
씨발. 하...
그 노래 명곡이지. 띵곡이지, 띵곡.
띵곡이 뭐야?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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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디디디디디. 그 영상이랑 같이 봐야 되는데. 정신이 막 이상해지는 거야.
어, 맞아, 맞아. 아즈망가 대왕 원래 그렇지. 나 아즈망가 대왕 볼 때, 그, 나랑가?
나?
꼬마의 머리 떼지는 거 존나 <laughs> 놀랐는데.
아.
아, 씨발.
난 근데 진짜 딜이 딸린다, 너희보다. 나 메인 무기 육천칠백팔십칠이고 디피에스.
아니야.
스킬 파고도 천삼백밖에 안 돼.
나 메인 무기 팔천팔백인가?
나 육천칠백인데 생명력이 만 오천칠백이야.
팔천팔백인가 그래.
나 생명력 칠천이백, 디피에스 구천팔백, 스킬 파워 이천백.
나 생명력, 기다려봐.
내가, 나 디피, 디피에스 구천팔십오, 생명력 만 육백이십, 스킬 이천이백육십.
내 체력이 존나 약해.
난 체력에 몰빵했다, 이거.
나도 체력 좀 더 올려야 되는데.
아, 체력 만 육천이네, 씨발.
나보다 육천이나 더 높은 거야?
인터넷 카페.
씨발. 미친다.
가자.
이, 너희들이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내보다 잘 죽는 거지.
어, 그리고 형은, 내 생각에 형이 템을 좀 잘 먹어.
뭐, 뭐 할 거야, 근데?
이제 보아, 보안동하러 가야지.
다음 미션 해지. 이십짜리, 이십 렙째.
렉싱턴 이벤트 센터 저거?
어, 저기 근처에 안전강호 뭐 있지?
저 보안동. 저게 이십 렙째고,
어.
의료동은 이거 여기 있는 게 몇 렙째야 이거?
그거 이십 몇 렙째일걸? 이십사인가?
이십칠 렙째야.
이십육인가 그럴 테?
이십칠
어.
이십칠이네.
렙째야.
어, 렙제 높아.
음.
저 나중에 깨고 그럼 저 옆에 혹시
그러니까 렙제에 맞는 걸로 맞춰서 간다니까 내가 지금.
차례대로 해, 차례대로 해.
어 메디슨 센 메디슨가?
어.
저기로 가자. 안전.
메이슨 카운티의 다리.
나 타. 나 타, 나.
남들, 메이슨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씨.
나 가고 있어. 나 타면 되지.
카운티 알아?
그거 명작이잖아 영화.
어, 메이슨 카운티 다리.
음. 그거 존나 슬프다던데 아직 안 봤어.
그래?
알았으니까 닥치고 나 타라고.
아, 타고
알았어.
알겠어?
있다고.
아, 저거 또, 시작해, 저거.
<laughs>
그래.
좀 먼저 좀 갔다고 또, 씨.
아니, 타라고, 타라고.
싸우고 있네, 또, 또.
타고 있다고.
어이씨, 뭐야, 이 새끼. 어우, 샷건 보소. 아.
누웠어, 씨발.
이야, 진짜 귀신같이 녹는다.
저기, 아누님, 던져주세요, 그거. 던져, 던져.
가만있어.
응, 던져, 빨리, 빨리 던져야 돼. 아, 죽었어. 던지지 마. <laughs>
존나 막 기어다녀, 계속 쟤.
아, 졸라 뛰어다니네.
던져, 던져 이러면서 막, 씨발, 막 사방팔방으로 기어다녀.
아니, 가만히 있었어.
아, 개소리 하지 마.
가만히 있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한기형에 가만히 있었다는 기준이랑 영주형에 가만히 있었다는 기준이 다른 거겠지.
완전 가만히 있어야 돼. 그냥 안 움직여야 돼, 그냥.
음.
빨리 처리하고 빨리 네모 누르러 와줘. <laughs>
아씨. 버려, 버려, 그냥.
형 그냥 부활해.
자동 부활될 걸 다 잡으면?
아, 로딩해야 되잖아.
코앞이더만.
아니, 아니, 다 잡으면 그냥 자동으로 벌떡 일어날걸?
안 일어나는데?
아니, 아니.
로딩해야 되잖아.
힘이 약하네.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힘이 약하네.
아, 이 형 혼자 일어날 줄도 모르네.
아, 로딩해야 되니까, 씨발, 살려달라는 거지.
아침이 아니어서 그런가?
<laughs> 요새 짱구에 짱아봉 혼자 일어나던데. 에이.
전화해주던가, 모니콜 때려도 주던가, 어?
<laughs> 이 전화 안 받잖아, 미친 새끼야.
<laughs> 미쳤나?
니 집에 전화 안 받다니까, 잘.
한기형 핸드폰 무슨 아니?
당연하지. 자고 있는데, 씨, 전화로 방해를 하고 있어, 이 미친 것들이.
<laughs> 아, 모닝콜 하라며, 씨발.
아, 방에 금지 모드 해놓자.
그럼 그게 자면서 방해. <laughs>
나 잠잘 때 방해하지 말라고.
씨발, 방금 전에도 전화해달라 했더만, 씨.
그래. 존나 모순이다.
씨발, 헌, 헌 갤러니?
<laughs> 헌 갤러리, 헌 즉.
뭔데? 뭐야? 이게 메인 미션이야? 포로?
아가리만 털고 실속 없는 그들. <laughs>
야, 대가리! 야, 레벨 이십이야, 씨.
아, 근데 난 무기 안 바꾼 지 좀 오래돼가지고 좀 그렇다.
아, 나도야. 존나 약해. 나 저격총이 많이 약해졌지.
야, 이거 뒤, 와, 이거 존나 속도가 빨라가지고 뒤로 지린다, 이거.
아, 이거 서? 오, 쭉쭉 깎네.
오, 앞에 한 마리 또 있다.
근데 서브 미션 중에 보면 보상 중에 무기 주는 보상 있잖아.
응.
그거 무기, 무기 그 뭐냐.
그거는 좀 해야겠다.
만드는 거 주는 것도 있던데.
아, 이게 그냥 무기 주는, 만드는 건 구려. 그냥, 그냥 그거 해야 돼.
음. 만드는 거 나중에 좋은 게 풀려.
그러니까 이 지금 우리가 레벨이 좀 낮, 낮을 때 이럴 때 그런 미션 하나 해가지고. 야, 여기 고담시티 아니냐 이거? <laughs>
이거 아캄 나이트가 이렇지 않았나? 아, 아캄, 아캄 오리진.
이거
어, 잠긴 문이다.
어때?
요 아래에 있나 본데?
내려가봐, 내려가봐.
아, 먹고 가야지, 이런 거는. 내려가 봐.
내려가고 있어. 이건가? 어, 이거다. 내가 열게.
어때?
오, 어, 뭐야 이거? 씨발, 사일런트 힐이야?
아, 그쪽으로 가야 되나?
어, 내려와야 돼. 아, 존나 구려, 씨.
파템이네.
아.
아, 요 지하에 있구나.
아, 장갑.
형님, 이거 사일런트 힐이요. 와봐. <laughs>
뭐 삼각도 나와?
아니? 그 간호사, 간호사.
<laughs>
<laughs> 맞지, 씨발. 이거 사일런트 힐 같아.
어, 난 백팩이다.
어, 여기 또 있는데?
둘이다.
뭐 또 있다고?
녹템.
아이, 씨발, 필요 없어.
어? 오, 백짜리 먹었다.
그래도 쪼여야지. 아.
아, 뭐, 나는 뭐, 가방 장사하라고, 씨발, 백팩만 주나, 이 미친놈.
<laughs>
아, 가방만 줘. 아, 씨.
쏜다, 노스페이스.
<laughs> 노스페이스. 아니, 노스페이스 가방은 안 유명하거든요?
아, 진짜? 야, 여기 진짜 사이코패스가 만들었나? 이 스테이지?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소시오패스가 만든 거 아니야?
그냥 조커 아니야, 조커, 씨발? 오, 샷건이다.
어.
아휴.
야, 샷건 조심하라. 아.
환경 피 좀 올려, <laughs> 씨발.
아니, 옆에 왔다고, 씨발. 어떡하라고, 나보고, 이거를.
알았어, 알았어.
여기 기대.
원패 했는데도, 씨발, 옆에 와가지고.
줄지 네가 흘렸어.
아, 이건 맞다, 맞다.
네가 흘린 거야.
아니, 저거를 내가 한순간에 녹일 수는 없잖아.
아, 이거 같이, 같이 잡아줘야 되는데.
오, 뭐야, 씨발. 나도 일하고 있었다고.
아, 이 새끼가 주먹으로?
남들 심각한데?
피가 좀 많이 났다.
나 칠천이라니까?
아, 칠천이야? 먹을만.
그러니까 내, 내보 두 배 나자, 쟤. 두 배 차이나, 내가.
나도 지금 만에 존나 아픈데.
나 칠천이백이야, 딱.
아, 녹을만해, 뭐. 수밖에 없어.
답은 개사기다.
뭐?
<laughs>
아니, 파밍이지, 씨발, 왜 개사기야.
<laughs> 파밍, 씨, 개사기네, 씨발. 아, 미친놈이, 미친놈이야, 미친놈.
미쳤나봐. 씨발, 언제 또 십육까지 찍고. <laughs> 게임 접고 말지.
게임 때려쳐야지, 뭐, 씨발.
게임 때려친다, 나도, 씨발.
야, 씨발. 올해 말에, 씨발, 고스트리콘 나오면 이거 또 볼 것 같아.
<laughs> 아, 소리.
이 상황. 아, 나 투다에서.
그러니까 디비전, 디비전 영상.
아니, 나는 근데 좋은 거 낀다고 좋은 거 꼈어. 꼈는데.
아는데. 아는데 니 피가 너무 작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그러니까 체력이 너무 적다.
우와, 씨발. 야, 이 개새끼들아.
왠지 줄진이 나, 나를 대갈, 대갈박을 친 것 같다?
야, 남도 살,
<laughs>
아니야, 씨발. 이거 피브이피 옵션 없어. 뭔 소리야.
아, 살려.
아!
아. <laughs> 야, 나 일어나, 일어나, 남들.
어, 간다, 간다. 살려, 살려. 눌러라.
거기부터 회복된다.
우와, 뒤진다. 아이, 뒤졌다. 괜찮아, 자생. 야, 이거 내가 키트 깔아두니까 좋다.
아, 저 새끼, 저기 있네. 아, 이 새끼 벌써?
남들 너 근데 몸 많이 사려야 돼. 니 피 죽는 거 보니까 장난 아니던데, 피. 난 좀 버티거든, 피가 많아서. 근데 남들 그냥 사라져, 피가.
랩도 낮잖아, 내가 제일.
어. 그래서
십육이잖아, 지금.
아, 맞아. 어, 저 형은
그래서 그래.
니 완전 사려야 돼.
장비가.
여기 이십인데 당연하지. 당연한 거야. 그럴 수밖에 없어. 나는 쩔받는 입장이니까, 지금.
음, 형은 우리랑 장비 똑같은 거 껴도 형이 더 구리니까.
어? 인질 확인.
Oh, you're a lifesaver. I, I was sure they were gonna kill me just like the others.
인질, 다른 인질 또 찾아야 돼.
응.
아, 맵이 진짜 좀 특이하네.
사이코패스 맵이야, 이거.
그러게. 여기 상자 없나? 음, 없나, 없나? 에이씨.
어, 여기 medikit 있다.
어, 거기 있어?
난 medikit 꽉 채운 것 같은데.
나는 모자랐어.
안 꽉 안 찼.
와, 뭐야 저거?
사이코패스 맞다니까 이거.
진짜 사이코패스인데? <laughs>
<laughs>
사이코패스야 이거.
어, 졸라 무섭다.
사이코패스 맵 맞네.
미쳤어. 저거 갖고 막 예술을 해놨잖아. 막 저러면서 막 예술이다 뭐.
Pin the axe on the piggy.
짭새 뭐가 있다 게임이나 하자.
인질들을 고문한다.
이러면서 좋아 미친놈들이잖아.
Ten points if you get him in the arm.
라커스다.
Five for the hands!
You know, That song.
What do you say? twenty for the head?
The one about the bridge.
thirty?
닐 케네디.
Depends on how deep it goes in.
What's the name of that shit?
I got a...
You know,
That guy I can't even...
야, 길은 여긴데?
I can't even play piano, man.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어, 뭐야. 여기 또 뭐 있다.
Be shy now, boys.
살펴보고 있는데
Real people, okay?
Every party needs
아,
현재 상태
응, 살
거기 있어?
사망, 시조 맥고민, 사인, 음독?
So this is real good I used to be in a band. I think I know Follow my
<laughs> 음독으로 죽었어.
음독?
friendly competition.
경찰서에 독 뿌렸나 보네.
Got a shot there.
그러니까 유리잔에 독 뿌려가지고 뒤진 것 같은데? 음독. 얘네 다 술에 독 타가지고 다 죽였나봐.
사이코패스 맞.
I'm not doing it.
졸라 잔인한 새끼네.
I won't compete with you to survive.
독이면 그래도 뭐 편안하게 갔겠네.
불편하게가 독 하다가 피, 피토하면서 뒤지지.
We don't have a choice. You always
야, 니는 막 손가락 발가락 잘라가서 죽일래? 아니면 그냥 독 맞고 한 방에 죽을래?
아, 왜 씨발 꼭 손가락, 발가락 잘라가면서 죽여야 되는 건데.
그냥 아무 고통 없이 자다가 뒤질래.
그게 낫지.
에이, 그건 좀 별로일 거야.
왜? 왜 뭐가 별론데?
아니, 살면서 한 번 죽어보는데, 씨발, 좀 마, 마, 만취해봐야지.
<laughs>
아, 또 말 같지 않은 소리 한다, 진짜.
한 번 죽어본대 미친놈.
야, 니 두 번씩, 세 번씩 죽냐?
그럼 씨발 두 번 죽는 사람은 어딨어, 세상에.
그러니까.
존나 웃기네 씨발. 아 인정 인정. 아 인정 어 인정.
그래, 인정, 인정? 열 인정?
정말 사이코패스야.
뭐, 형?
너,
그럼 이거 내가 만든 맵이야? 씨발. 야, 대가리! 하나 있다. 한 대 맞자마자 존나 됐다. 와, 미친. 아, 스나 저 앞에 있네. 뭐라 그러네.
뭐, 아 뒤에도 있어.
니 너무 돌출해, 항상.
돌추. 앞으로 튀어나갔다 이거구만.
어, 너, 너 맨날 항상 보면 앞에 있어.
나도 모르게 앞으로 가나봐.
그러니까, 쩔어.
<laughs>
부르죠, 씨.
이러면은 귀찮아? 귀찮아.
나도 모르게 손이 그렇게 움직이나봐.
그러니까. 사이코패스처럼.
<laughs> 뭐라고 이 씨발 사이코 새끼야?
씨발, 사이.
사이코 새끼. 니나 내나 씨발 사이코인 건 매한가지 아니야?
맞아?
아, 요즘 너무 쌀 것 같아서 걱정이야. 좀 심해지는데, 요즘?
아, 스나스키 왜 안 나오냐?
잡았어.
죽였다. Good, good, good.
근데 이거 깨알같이 약간 탄속도 있다.
뭐가 있다고? 탄소?
탄속, 탄속.
여기 상자 있네?
어디?
야, 저격, 씨발.
여기.
아! 본상자인데.
기다려봐. 에이씨, 녹탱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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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맞았다. 풍력인데 맞았다.
쓰나, 쓰나. 쓰나, 쓰나.
아, 존나 아픈데?
야, 기동도끼?
얘들 제압당했다. 가서 죽여야지.
<laughs> 서프 간다. <laughs>
죽으러 간다.
아니, 근데 제압해놨으니까?
가까이 있으면 못 쏴, 이 새끼.
권총 쏘더라.
어, 권총 쏘네. 녹템 어디 있는데?
저 앞에.
저 끝에.
뭔데?
여기 건너서 이거, 이거.
뭐, 여기?
여기.
자, 여기.
살짝 구석에.
응.
뭐, 여기에?
아니, 거기 말고 여기.
<laughs>
<laughs>
또 저거 또 양말 못 찾는 아빠처럼 또.
어디? 아, 여기.
눈앞에 있는데 못 보고.
그러니까.
아, 이런 쓰레기 먹을 것 같으면서, 아, 안 먹는 건데, 아.
먹어봐야 쓰레기인 줄 알지. <laughs>
<laughs>